자, 그럼 40분부터 오늘 준비한 컨텐츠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 배가 아픈데. <laughs> 나 꿈나라 가도 되나?
<laughs>
충만씨와 철민씨가 앞에서 링피트하고 나는 누워있을게요. 이건 왜 해야 돼? 그러니까 나이 생각해야 되잖아. 아까 대화창에 마인크래프트 나왔잖아요. 그래서 어? 오늘 그냥 마인크래프트로 할까요? 했는데 충만씨가 어? 너 마인크래프트 해봤어? 네, 해봤죠. 제가 마인크래프트 안 해봤을까요? 너 드래곤 잡아봤어? 네, 잡아봤죠. 그러면 안 돼. <laughs> 그러면 안 돼. 너무 잘하면 안 돼. <laughs> 괜히 말했어. 괜히 잘한다 했어.
춘자 셀렉 게임을 미자가 했을 때 일어난 노잼 사건을 본인은 기억한다.
노잼이라니 유잼인데? 대유잼. 나도 그런 게임 하고 싶다. 나도 그런 거 할 줄 아는데 왜 안 시켜주지? <laughs> 왓더 골프 같은 개꿀잼 게임.
마크? <laughs>
아 짜증나. 아, 나 기분 나빠.
왜?
내 인중 냄새 맡고 토할 뻔했어. <laughs> 아, 또 토할 것 같아. <laughs> 인중 냄새.
입술을 올리지 마요. <laughs> 그러니까 뭐 내 있는
아, 근데 또 궁금하잖아.
미자랑 춘자 냄새로 동기화시켰나봐요.
아니, 내가 오늘 늦잠을 자가지고 호다닥 나왔거든요? 원래 나와야 될 시간에 일어난 거야. <laughs> 그래서 호다닥 나오느라 양치만 했지 뭐야? <laughs>
이제 춘자가 더 깨끗.
뭔 소리 하는 거야. 선 넘지 마. <laughs> 너희 그러기야? 나 꿈나라 가도 되나? 충만씨와 철민씨가 앞에서 링피트하고 나는 누워있을게요.
<laughs>
피자 시켰어?
네.
피자 말고 다른 거 같아.
주문 들어갔지요. 근데 원래 이렇게 피자같이 치즈 들어있는 유제품이 들어가 있는 게 오히려 더 해장에 좋대요.
제가 뭐라 했나요? <laughs> 뭐 갑자기 왜 해장 거리고 있어요? 저 응애라서 그런 거 몰라요.
제가 먹었거든요, 어제.
아, 해장엔 냉면인데. <laughs> 아, 냉면 먹고 싶다. 철! 이 추운 날에 냉면에? 원래 추운 날에 냉면 먹는 거예요. 아, 나도 오늘 영상 좀 보려 했는데, 아, 할 게 너무 많네. 의자가 왜 이렇게 올라가 있지? 안 내려지나?
다 내려간 거 아니야? 일어나서 당겨서 올라가면은 그게 최하인 거야. 일어나서 이렇게
어, 올라간다.
약간 뭐랄까 살이 찐 거 아닐까? <laughs> 그런 건 아닐 거야, 그지? 그런 건 아니겠지. 아유, 큰일 날 뻔했다.
짜증나. 무게가 가벼워져가지고 의자가 덜 눌렸어.
오, 말 예쁘게 하네.
오야, 오야. 어디로 가야 되지? 더 내려가야 돼. 어? 스토브 인디 광고가. 아, 이건 다 봐야지.
클릭하지 마.
야.
클릭하면 돈 나가.
역시 여러분, PD는 필수구만!
아, 깜짝이야.
야, 너 봐요, 너 봐. 기획은 필수구만! 와, 진짜 와! 야, 벌써 재밌다. 우리 모른 거야. 넌 그렇게 내 보내줄 수는 없겠니? 마! 헤이! 헤이! 고마워요.
아, 네가 올린 것도 아닌데 너가.
<laughs> 아, 모르고 있었어. 뭐야 저거? 큐! 좋아하는 것 봐. 좋아하는 것 봐. 나에게 경례하도록. 나 오늘 이거 계속 보면 안 돼?
너 이걸로 시간 때우지 말고 <laughs> 저스트 채팅해야지.
<laughs>
너 이 세아스토리 유튜브로 시간 때워. 어?
야, 재밌다.
차라리 이걸 보려면 돈을 받고 봐야지. 이걸 왜 그냥 네가 봐. <laughs> 스트리머는 돈을 받고 영상을 봐야지. 이걸 왜 혼자 공짜로 보고 있어?
아니, 저번 주에는 봤는데. 나
그땐 내가 없었잖아. 안돼, 돈 받고 봐.
자유로 가. 하던 거 해.
아, 근데 너 20분짜리 영상을 풀로 하나를 또 보고 <laughs> 아까 전에 20분짜리 영상 풀로 보고 이걸 또 보면 너무 날먹하는 거 아니야?
별로 안 봤어.
이거 너가 방송하는 게 아니라 과거에 MK3가 하는 거잖아, 방송을. <laughs> 이렇게 따지면.
그럼 중요한 부분만 보자. 중요한 부분.
그럼 오늘 일당은 이 출연자분께 드릴까요? 오늘 <laughs>
아, 딱 재밌는 타이밍이었는데. 아이씨, 눈치만 빨라가지고. 꿀 빨 수 있었는데. 아깝다. 나 피자보다 냉면 안 되냐, 냉면? 냉면보다는 냉면 육수가 마시고 싶어. <laughs>
근데 냉면의 핵심은 냉면 육수잖아요, 선생님. 이거 맛있는 것만 노른자 속만 뺏어 먹겠다 이거 아니야?
냉면 육수. 그게 드링킹. 꼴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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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꼴까.
어? 그럼 내가 냉면 육수를 사서 네 옆에서 먹어야겠다. <laughs> 내가 돈 주면, 근데 그런 돈 주면 내가 배달시켜줄게. 체감온도 영하 20도가 넘는 판교의 이 앞마당을 내가 헤치고 나가가지고 냉면 하나 사다 줄게.
이상한 거 사올 것 같아.
아니야, 냉면 진짜 사다 줄게.
진짜?
대신 배달비가 좀 있어. 배달비, 합리적인 배달비 10,000원.
꺼져. <laughs> 꺼져.
<laughs> 이 시간에 어떻게 냉면을 사러 왔다 갔다 하냐. 너 영하 20도인데. 근데 첫 번째 고객이잖아, 네가. 3,000원 할인해줄게.
아유, 내 휴대폰 어딨냐.
<laughs>
지금 딱 켜가지고 검색해본다?
근데 7,000원이면은 할만해.
근데?
이거는 기다려야 되잖아. 나는 지금 바로 왔다 갔다 하잖아. 내 거 하나만 사주면 <laughs> 7,000원으로. <laughs> 네.
너 거 하나를 사달라고? 왜 내 이마에서 빛이 나는데?
<laughs> 야, 치사하게 얼굴로 웃기면 어떡해, 버튜버가. 말로 웃겨야지.
야, 언제는 나 화장하든 안 하든 둘 다 귀엽다며.
아, 귀여운데. 약간 오늘 빛이 나는 귀여움이네. 얼굴로 웃기지 마라, 진짜. 피지컬로 웃기면 반칙이다. 나 방금 벽 느꼈어, 재능의 벽.
그럼 피지컬로 울게 해줄까? <laughs>
피자 왔어요.
와, 진짜 크다, 피자.
피자 왔어.
피자
이야, 피자 개 큰데?
진짜 크다.
뭐야? 거의 뭐 모니터 화면 2개 겹쳐놓은 듯한 크기.
오! 감자튀김 공개합니다. 짠! 오, 얇은 걸로 시켰네.
오히려 좋아.
세아 피자도 준비해줘야지.
야, 어디가 가지마. 아, 어디가 가지마.
세아 피자! 에이, 세아 피자 왜 안 준비해주는 건데? 아, 세아 피자 준비해줘야지.
드셔야죠.
왜 안 먹어? 먹어 빨리.
아야, 맛있다, 맛있다, 맛있다. 근데 어디서 퍼온 거냐 이거. <laughs>
자, 잘 먹을게. 너가 게임을 잘하니까 피자도 얻어먹네.
콜라는? <laughs> 뭐야 이거?
가져올게요.
못 맥혀 죽으라는 거야 뭐야? <laughs>
역시 피자는 과장이 따라야 제맛 아니겠습니까요? <laughs> 아, 콜라요.
피자를 왜 따라?
죄송합니다. <laughs> 와, 본체 위에다 놓고 따르는 거야? 대박이다. 나는 강심장이라 저런 거 볼 수 있는데 저런 거 못 보는 사람도 있어. 심약자는 저거 못 봐.
아, 콜라 잘 따네. <laughs> 야, 그냥 쑥쑥 내려간다. 쑥쑥 내려가. 탄산은. <laughs>
어? 바로 오늘 트름 트나요? <laughs> 오늘 세린이들이랑 트름 트나요?
아니요, 저 소리 안 내고 합니다.
브금 꺼봐. <laughs> 브금 끄고 gain을 50으로 올려주세요. <laughs> 콜라 짠.
갑자기 짠하죠?
갑자기 콜라를 먹이고 싶네.
짠!
쭉 원샷 쭉.
아!
아이, 조금 너무 조금 먹었다.
야, 난 탄산 잘 못 먹어. <laughs> 아니요, 했는데요.
참고 있나요?
<laughs> 난 소리 안 내고 한다니까?
아, 그래? 했어? 어떻게 그게 가능하지?
조절 잘하면은 안에서 한 다음에 코로 하면은 나와. 아, 조절 잘하면은 안에서 한 다음에 코로
등 두들겨줄게. <laughs> 야, 왠지 트름을 시키고 싶은데?
두드리면 부침개 나올 수도 있다. 심지어 피자 먹었어.
자, 그럼 6시 반부터 준비해본 거 해볼게요.
나 하나만 더 <laughs> 먹을래.
아, 뭐야. <laughs>
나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. 근데 이게 치즈가 안 뜨끈하거든. 가서 렌즈에다가 돌려와. 아니, 충마씨가 자꾸 산딸기님한테 <laughs> 문자 보내면서 사과 한 박스 보냈다고.
너만 빼고 오마카세 먹으러 갈 거야.
나 껴야 된다니까?
아, 싫어. <laughs> 따로 이렇게 해서 오마카세 내가 따로 따로 둘이서 먹으러 갈 거야.
내가 그럼 나 산딸기님 미행함.
내 누나한테 오마카세 사주면서 너의 과거 이야기에 대해 낱낱이 캐물을 거야. <laughs> 이 정도면 다 드셨네요.
이 정도는 다 먹었다고?
응.
야, 보여줘.
먹을 게 없는데? 이 정도면 다 먹었죠.
와, 발골 확실하네.
자, 그럼 40분부터 오늘 준비한 컨텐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나 배가 아픈데.
<laughs>
잼! 크로스! 잼! 크로스! 잼! 잼! 크로스! <laughs> 야!
<laughs> 야, 왜 앉아? 아니, 앉아.
갈래.
<laughs>